2021년 11월 29일 큐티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11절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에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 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아직 세 천사의 나팔이 남아 있습니다. 7인을 뗄 때도 그랬듯이 다섯 번째부터는 좀 길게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하늘에서부터 별이 땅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그 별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습니다. 그가 무저갱을 열죠. 요한이 본 그림이 어떤 그림이었을까요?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땅에 충돌하면서 큰 구멍을 만들어냈을까요? 그 충격이 무저갱을 열었을까요?
무저갱이란 말은 말 그대로 바닥이 없는 굴을 말합니다. 끝없이 떨어지기만 하는 곳이죠. 무저갱은 지옥이라는 말과 유사하게 쓰입니다. 이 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지옥을 땅 아래에 있다고 생각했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해서 땅 속에 있는 감옥이라고 부른 것과 마찬가지죠. 구약 성경에서는 주로 스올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 유성과 같은 물체가 땅에 감추어져 있던 지옥의 문을 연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지옥이 땅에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계시나 환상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상징적인 그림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지 꼭 그렇게 생겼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무저갱이 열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해 어두워졌죠. 연기로 인해 해가 어두워지는 것은 우리도 가끔 보는 일입니다. 약 20년 전에 몽골의 단기 선교를 갔다가 파란 하늘에 감탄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2년 전 몽골로 또 단기 선교를 갈 때 아이들에게 몽골의 파란 하늘에 대해서 침이 마르도록 기대감을 심어 놓았죠. 그런데 이번에는 전혀 파란 하늘을 보지 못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뿌연 하늘만 보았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물어보니 러시아에서 큰 산불이 나서 해를 볼 수 없는 날들이 계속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일은 산불뿐 아니라 화산이 폭발했을 때도 일어나는데요. 비행기가 비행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공기가 아주 어두워지죠. 그런데 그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로 올라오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황충이었는데요. 황충은 메뚜기를 생각하면 됩니다. 무저갱은 당시 널리 유포된 견해에 의하면 악한 영들이 머무는 곳으로 이들이 거기에 감금되어 있다가 나중에 풀려납니다. 계시록 20장에는 이것에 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지금의 이 상황이 20절의 상황일까요? 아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20절의 상황은 최종적인 승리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황충이 풀려난 것은 하나님이 심판을 위해 잠깐 풀어놓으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황충들은 전갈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황충은 메뚜기인데 메뚜기가 전갈의 권세를 가졌다는 것은 메뚜기가 가진 기존의 속성보다 더 무시무시한 파괴력을 장착했다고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치는 사건이 앞서 일어났었죠. 일곱째 인을 떼기 전 동쪽으로부터 한 천사가 올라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죠. 그 수가 14만 4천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 숫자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상징하는 숫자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때 천사가 이마에 인친 사람들을 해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황충들은 깊음의 권세들의 하수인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들은 악한 세력들입니다. 그들이 무저갱에 갇혀 있었다는 것만 보아도 그들의 악한 속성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악한 세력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보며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하수인들 아니냐고 묻죠. 하나님이 마치 악한 세력들을 부리고 계신 것처럼 보이니까요. 그런데 이것이 사실일까요? 예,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전혀 이상하게 생각할 것도 아니죠. 만일 악에 대해서 전혀 권세를 가지실 수 없다면 그분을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없을 것입니다. 만일 악에 대해서 전혀 손을 댈 수 없는 분이시라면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않은 분인 것이죠. 하나님은 선에 대해서도 악에 대해서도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그럴 권세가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한 귀신 들린 사람이 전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는 군대라고 대답하죠. 그리고는 예수님께 간구하는데요. 제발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예수님은 무저갱으로 가는 대신 돼지떼에게 들어가기를 허락하십니다. 군대라 이름 붙은 이 귀신은 아는 것이죠. 예수님이 자기를 무저갱에 넣을 수 있는 권세가 있으시다는 사실을요.
야고보 사도도 이것에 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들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한 사탄처럼 악을 행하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시는 일은 없죠. 오히려 그들을 통해서 악한 자들을 벌 주시도록 명령하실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벌을 주시는데요. 그 벌은 아주 가혹하죠. 그들을 해하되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시는데 그 괴로운 고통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로움과 같을 정도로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그 고통 때문에 사람들은 죽기를 원하지만 죽음이 그들을 오히려 피할 것이죠. 그 황충들의 형벌은 매우 가혹하지만 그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심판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건드릴 수 없는 대상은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해할 권세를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권세를 주시지 않는 한 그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을 해칠 수 없습니다. 이 황충들의 심판은 애굽의 10가지 재앙의 장면을 떠올리게 하죠. 거기에서 메뚜기들은 밭의 모든 채소들을 다 먹어치웁니다. 애굽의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하나도 남지 않죠. 그러나 노예 생활을 하던 히브리인들의 피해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을 해치지 못하는 것도 애굽의 재앙에서 유월절에 일어난 일과 같죠. 죽음의 사자가 애굽을 휩쓸고 지나갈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바른 집들은 피해갔습니다. 이것은 오늘 요한이 기록한 것과 매우 유사하죠. 7장에서는 이마에 인을 받은 능히 셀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24장로 중 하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으로 십자가에서 흘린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이죠.
이것으로 보다 확실해졌습니다. 악한 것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있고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들을 그들이 해하도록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요. 물론 이 세상에서 순교를 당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몸은 죽여도 구속받은 영혼을 해할 권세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진짜 권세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괴롭힐 수 있는 권세가 아니라 지옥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죠. 요한은 황충의 존재를 마치 곤충 도감에서 설명하듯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황충이 존재하는 것인지 아니면 비유적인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보통 환상에서 본 것들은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에스겔이 본 성전의 환상도 그렇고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도 그렇고 베드로가 본 부정한 짐승들의 보자기도 그렇죠. 그런 것들은 실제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시록에 나타난 환상도 마찬가지죠. 요한이 묘사한 환상은 문자 그대로 일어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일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실제로 일어날 일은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꽤 오랫동안 극심한 징벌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힘없이 죽어갈 때 그들은 즐거워했겠지만 이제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로부터 받은 고통보다 훨씬 더 깊은 고통을 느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11절에는 그 황충들의 왕의 이름이 등장하는데요. 그는 무저갱의 사자이며 히브리어로는 아바돈, 헬라어로는 아볼루온입니다. 아바돈은 멸망이라는 뜻인데요. 죽음의 자리를 말하기도 합니다. 죽음의 자리는 곧 무덤이나 스올을 가리키죠. 그러니 여기서 아바돈은 말 그대로 멸망의 자리를 맡아보는 천사 혹은 악마의 이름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바돈이 헬라어로 번역될 때 그 이름을 아볼루온이라고 붙였습니다. 아볼루온은 파괴자를 뜻하죠. 그런데 아볼루온은 누가 들어도 그리스 신화의 어떤 신을 연상하게 되지 않나요? 바로 아폴론을 연상시키죠. 이것은 유대인들의 다소 의도적인 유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대교에서는 악마의 이름을 붙일 때 다신교도들이 숭배하는 우상신을 연상시키는 이름을 붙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 외의 다른 신들은 결국 악한 신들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마귀는 우리의 삶을 파괴하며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모든 수단을 다 사용하죠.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사탄이 하는 일은 인간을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해놓고 그리고 그 죄를 지은 사람을 정죄하죠. 상식적으로 생각하자면 자기가 죄를 짓게 했으면 적어도 그 죄 지은 사람을 변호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마귀를 그렇게 순진한 사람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마귀는 온갖 달콤한 말로 사람들을 유혹해놓고 일단 넘어오면 그를 멸망의 자리로 인도할 때까지 파괴하고 또 파괴하죠. 마귀에게는 자비심이 없습니다. 마귀에게는 동정심도 없으며 일말의 양심도 찾아볼 수 없죠. 메뚜기가 온 땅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듯 인간의 삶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만이 마귀가 기뻐하는 유일한 일입니다. 마귀는 자신의 유혹을 받아 자기 자녀가 된 자들을 불에 살라버리죠. 몰록에게 자기 자녀를 바치는 제사의식, 그것이 바로 지금도 마귀가 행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 한 번 인친 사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절대 그리스도인들의 영혼을 그들의 땅으로 데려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박해가 있어도 그분의 품 안에 있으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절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며 온갖 악에서 건지시는 주님과 함께 선한 동행을 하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린 양 예수의 피에 죄 많은 옷을 씻어 정결케 해주심 감사합니다. 주님은 구속하신 저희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보존하실 줄 믿사오니 이 믿음 안에서 끝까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위험스러운 일이 닥쳐도 그것들이 우리의 영혼을 멸망의 자리로 데리고 갈 수 없사오니 두려움을 물리치고 오직 그리스도의 품 안에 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